속보입니다. 로드나인 역사상 똘사단이 첫 전설템 세 개를 획득했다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천러브다 천러브!
어? 전설 나왔나 보다.
천러브다 천러! 천천천천천!
오, 전설장갑 나이스! 어, 천장갑 나왔네.
사진에 내 이름 추가.
이야, 페르독스 건틀렛.
쏟아지고
쏟아지고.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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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방패부대 앞으로 나와, 앞에 나와, 앞에 나와.
자, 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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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각이야. 알트 스톤.
아, 이거 누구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사승이 있어요, 사승이.
이빠이 이빠이.
아, 쳐줘 그냥 다 쳐줘.
싹 다 쳐요 그냥.
아, 폭대 타고 앞으로
저승사자 보는 중.
폭대 쓸어버려, 밀어버려, 몸으로.
미삼 이거 녹이죠, 미삼.
폭대 타.
미삼 반각 들어갔어.
이걸.
나갈게요, 쭉 나갈게요. 카지아 보면서. 카지아.
잠시만요, 아까 잠시만요. 오호, 좋아, 좋아, 좋아.
발로 밟아버려 그냥. 밟아.
싹 다 보내버려. 여기, 형님 여기까지 여기까지.
방송에서 이렇게 발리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자, 방패부대 앞으로, 방패부대 앞으로.
애들 텔지 regroup 중.
야, 안 온다고?
나와라, 배 아파.
야, 잡혔는데.
설마 지금 이렇게 빠뜨시나? 야, 너 왜 벌써 알았어? 아, 저는 핸드폰으로 해요? 너 왜 알았어? 대기열이에요?
도발 그만해라 진짜. 나 이제 저쪽 이제 볼 때마다 가슴이 미어 터져가지고 이제 못 놀리겠다.
이거 이거 똘백 들어갈 때 형들 감싸줘야 돼. 감싸야 돼.
자, 들어갈게요.
감싸줘. 쭉쭉 들어가면서 쭉 들어가면서 열두 방향으로 길 열렸다, 길 열렸다. 들어가자 형들. 이모티콘 두고 쭉 들어와. 어, 지금 좋아. 다 들어왔어. 좀만 더 들어와 형들. 열두 시까지 먹었다.
어때? 밀렸어?
인원 반 잘렸어. 밀렸는데 인원 반 반 이상 잘랐어.
오케이, 다시 가자.
잠시만요. 넘어간다. 잠시만요. 넘어간다.
잠시만요, 컷.
저승사자 이모티콘, 이모티콘 저승사자.
같이 찍는 중. 많이 밀었다.
자, 똘백 따라 뛰어. 형들 얘네 뒤로 못 빼요. 뒤로 빼면 보스한테 죽어. 바로 가, 바로 가.
민상 같이 찍는 중. 애들 뭐 없다 이거 그냥. 이거 약한 애들밖에 없어. 그냥 쭉 밀어요. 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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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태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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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이
태양이 보는 중. 알트 봐줘야 돼, 알트. 알트 봐줘야 돼, 알트 봐줘야 돼.
형들 다 밀었어. 좀만 진정하고 알트 점사.
보석을 먹었어, 보석을 먹었어, 보석을 먹었어. 초기화 시킬게. 초기화 됐어요.
어, 나이스.
이거 형들 귀환하시고, 잠깐만, 이거 형들 귀환하시고 다시 갈게요.
안녕하십니까 형님.
형님 어서 오십시오.
사단장님 입장하십니다.
부대 차려.
부대 차렷.
형님들 딜 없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외지감자 오천만 원 충전 들어갑니다.
속보 수삼형 삼십 분째 줄담배.
야, 적들 적들 이제 출발이거든요.
자, 왼쪽으로 아홉 시.
야, 보스 조심.
죽으신 분들 탈지 지금 오세요.
쩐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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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죽여. 나이스.
메인 끌어줘. 수삼이 수삼이 수삼이.
자, 민싸움 한번 봐요. 방캉 넣어놨어.
아이 카드야
패턴 보스 패턴. 카자 보는 중.
카드야 봐봐.
좀만 더 좀만 더 간다 이거.
앞에서 또 봐봐.
카자 컷.
형들 완이
지금 복대 타면 돼. 그냥 복대 타.
저 이거 포커싱 못 해줘요. 끌렸어.
이모티콘 이모티콘 저승사자 이모티콘 저승사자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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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와, 나이스. 야, 야, 보스 이걸 막는다고?
북보 정 방송 예능으로 전환. 갑자기 예능 모드. 형들 적들 출발 포지션 잡을 준비.
안 맞는 선에서.
카드야 카드야 봐. 세레 끝난다 이거.
카자 스턴 한번 더 넣어놨고.
들어왔다, 봐봐.
방캉 넣어놨어. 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어, 알트 알트 깊다. 알트 한 번만 끌어봐요. 아, 좋아요. 알트 알트 반각. 이거 이제 왼쪽 쭉 나가면 돼 이제. Go. Go. 싹 다 보내버려. 싹 다 보내.
잠시만요.
복대 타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스턴 넣어놨어. 컷.
이겼어?
네, 밀었습니다.
네.
자, 마우스 올려. 황금거인 했다. 준비.
탈지 준비.
네, go!
부터 봐, 알트부터 봐.
이모티콘 알트.
알트 찍어놨어.
알트 계속 봐주세요.
알트 간다. 알트 컷. 저 이빠이 찍는 중 이빠이.
형들 조금만 침착해. 완튜브 저거 포커싱하는 거 같이
자, 이, 이빠이 찍고 저승사자.
저승 찍었어.
계속 얘기해줘. 두 마리밖에 없어.
예, 약한 캐리. 자, 내 얼굴 육십구 찍는 중. 알트 왔다, 알트.
알트 봐.
알트 스턴이야.
알트 반각이야.
자, 미수삼.
가자, 옆에 가자, 가자.
여기까지 하트 이모티콘까지 나와주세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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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빠이 왔다. 이빠이 볼게요.
형들 얘네 다 밀었어.
다 밀었어. 기세야 이거.
자, 요소요, 이수혁 이런 거 싹 다 죽여 그냥.
필드 날라오는 메인만 잡아줘.
알트 넘어왔다, 알트. 알트 반각 넣어놨어.
필드로 날라오는 메인만 봐줘 이제.
민수삼 넘어왔거든요. 민수삼 한번 봐줘요.
베르사인 떨어졌어. 베르사인 떨어졌어.
오, 쩔었어.
네, 보스 그냥 스킬 부을게요. 피시기만 빼고 다 부어.
나이스 컷.
속보 수삼팀 연장 근무에 로드나인 운영자 활짝 미소. 아침까지 퇴근 불가능할 예정.
지금 출발했지? 애들은 지금 어디 있어?
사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배려했습니다.
사냥하고 있어? 과일비트는 입구로 와.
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그거 보스하고 전, 전투구던 전설 캐릭터 와. 어정쩡하게 날라온 애들 싹 다 잡고 전설이랑 과일비트가 죽을 급들이 오면은 전체 다 황금의 거인 땅으로 날라와가지고 계속 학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바이비트 전설은 좀 사이드에 빠져 있다가 너네들이 이게 한 번이라도 죽으면 그 타격이 크거든? 아니다 싶으면 빼. 그리고 우리가 날라올 때까지 기다려. 오케이?
알겠습니다.
텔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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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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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너네 빠져. 전설 빠지고.
<laughs> 다 도망간다 그냥.
입구 잡으면 입구 잡아서 빨리빨리 다 죽여버리면 돼요.
나이스.
그러면 이거 오기가 싫어지거든요. 네, 갑자기니까 입구 오면 돼요.
페이즈 페이즈.
애들 계속 오잖아. 계속.
야, 왜 이렇게 많아?
셀에 넣어놓고 넘어갔다.
다 죽여 다.
뒤늦게 오는 애들 다 죽는다 이거.
보이는 거 싹 다 죽여. 어차피 카리노스가 모니터를 하든 말든 여기는 이제 지켜지니까 다 오셨지? 탱아 출발. 바이비트 전설, 뚜벅초, 강남구, 강북구 빼고 전한다. 이렇게 하면은 쟤네들 더 오는 속도가 늦어질 거예요.
들어옵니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자, 왼쪽.
형들 좀만 집중할게요.
자, Alt 먼저 해주세요.
Alt 보스.
Alt D라는 중. Alt 먼저 잘라주세요. 이거 보스 쪽. Alt 컷. 자, 내 얼굴.
보이시나요?
저승사자 이런 거부터.
잠시만요. 도 보스. 잠시만요.
저승사자 보는 중. 형님 이거 이거 좀만 내릴게요. 보스 근처에서.
만피에요. 천천히
먼저 누워요.
자, 카자.
잠시만요. 끌었어요.
카자 먼저, 카자 먼저.
끌었어요. 와, Alt 걸어간다.
카자 반각 넣어줄게요. 카자 반각. 컷. 이제 왼쪽으로 쭉 밀면 돼요. Go.
잠시만요.
잠시만요 보는 중. 카리노스.
뭐야, Alt 옵니다, 성태형님.
자, 해리. 태양인 한 번만 봐주세요. 태양인. 태양인 반각. 자, 왼쪽 라인 쭉 밀게요. 그냥 싹 다 보낼게요.
바깥으로 바깥으로 내보내줘야 돼.
해삼.
마바린 죽이면 죽일수록 오는 빈도가 낮아져. 형들 열심히 죽여줘요.
딱 형님이 여기까지.
그만 그만 그만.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만.
가요.
야, 이거 왜 이렇게 쉽게 이기는 거야? 보스까지 하면서?
게임을 너무 못해.
저희 다 프로게이머입니다.
이 게임 특성상 보스를 치고 있는 팀이 굉장히 빡세야 되거든? 근데 왜, 왜, 야, 왜 이렇게 쉽게 이기는 거야? 뭐가 다 이해가 안 가네?
저희가 찍어달라는 거를 우리 혈원 형님들이 거의 프로게이머 마냥 찍어주시거든요.
아니요.